다음을 증명하래요. 보이래요. x는 가우스기 x 어, 넘지 않은 최대 정수 일 때 얘를 보여란다. 자, 보이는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어, 간단한 것은 뭐죠? 그 주기함수 성질을 이용하는 게 간단한 거고, 복잡한 거는 좀 복잡한 거는 가우스기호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자, 일단 여러분 이게 힘들면 어떻게 한다? n이 사일 때 한번 해봐. 사일 때 하는 과정을 일반화하면 돼요. 그럼 사일 때란 말은 가우스기 x, 가우스기호 x 더하기 사분의 일, x 더하기 사분의 이, x 더하기 사분의 삼, 이 사 엑스예요. 이거를 에르미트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해. 에르미트 항등식. 얘를 증명하래요. 그러면 이제 x라는 놈이 있는데 x가 m 더하기 알파로 두고요. 그러면 m은 정수고 알파는 양의 소수죠. 이렇게 된 형태니까 결과적으로 정수는 밖으로 나가는데 이 알파가 어떤 범위에 따라 사분의 일을 더했을 때 일보다 넘어갈지 사분의 일을 더했을 때 일보다 넘어갈지 어디서 넘어갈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는 알파란 놈이 영에서 일 사이인데 얘를 사분의 일을 기준으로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얘가 사분의 영, 사분의 일, 사분의 삼까지 다 한 거잖아. 근데 알파가 어디 있을 때? 아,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칠까요? 알파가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이까지가 된다면 언제 얘가 일보다 커? 얘가 이렇게 되면은 얼마일 때? 사분의 삼을 더했을 때가 일보다 커지는 거잖아. 그래서 어디? 요까지는 얼마야? 요까지는 어차피 m 더하기 알파니까 해봐야 m이고, 여기는 여기에 사분의 일을 양쪽에 더해봐야 일을 넘지를 못하니까 m이고, 사분의 일을 더해도 넘지를 못하니까 m이고, 이제 사분의 삼을 더하면 사분의 삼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어차피 뒤에는 사분의 오가 삼 더하기 사분의 이니까 일을 넘고요. 얘가 일이 되니까 얘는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여기에 가우스기호는 m 더하기 일이 되는 거잖아. 요 과정을 잘 이해를 해. 그러므로 좌변 얼마? 좌변을 보면은 m이 몇 개? 네 개 더하기 일이고, 우변은 우변은 사 엑스니까 여기가 이 범위니까요. 그래서 x는 어, m 더하기 알파인데 여기 사 엑스는 사 엠 더하기 사 알파예요. 그럼 사 알파는 여기다 사 알파 범위는 일 이상 이보다 작아요. 그래서 얘는 일 점 얼마 얼마야. 따라서 우변은 가우스기호를 취하니까 얼마 된다? 사 엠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면 똑같네. 그래서 여기 알파가 여기에서도 똑같고, 그러면 알파가 또 하는 거지. 여기 있다고 쳐. 여기가 알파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는 다 할 수 있어 없어? 여기 더해봐야 얘는 어떤 사분의 삼을 더해봐도 일을 못 넘는다고. 그러면 이 식은 뭐야? 전부 다 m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m이니까 요 범위면 사 엠인 거고, 우변은 이게 알파가 사분의 영에서 사분의 일까지니까 사, 네 배 봐야 일을 못 넘어요. 따라서 여기다 여기에 있는 사 엠에다가 일을 못 넘으니까 사 엠이 되니까 또 똑같아지는 거고, 이 과정들을 뭐라? 일반화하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제 요 과정을 이제 일반화를 하자고. 그러니까 뭐냐면 알파가 어디냐에 따라 일을 넘는 범위가 있을 거라고. 알파가 만약 여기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사분의 일은 다음에 일을 넘고 사분의 삼을 넘는 거잖아. 여기 있으면 어디? 사분의 일 해도 넘는 거죠. 여기는 안 넘고 여기 사이에 있는 건 다 사분의 일 더하면은 넘고 영을 더하면 안 넘으니까 여기서부터 다 넘는 거라고. 이걸 판단하여 이제 일반화 할게요. 그래서 일반화 어떻게 하느냐? x를 m 더하기 알파로 놓고, 물론 m은 영에서 일 사이인데 이 알파는 영에서 일 사이인데 얘를 얼마로 더하냐면 n분의 일씩, n분의 영, n분의 일, n분의 이, n분의 n을 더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n분의 i, 얘가 n분의 i 더하기 일이라고 치자고, 여기 알파가. 그래서 알파가 만약에 n분의 i에서 n분의 i 플러스 일까지 있다고 치자고. 근데 i가 될 수 있는 것은 뭐다? 영, 일, 이에서 d 엔 마이너스 일까지겠지. 요렇게 치면은 얼마 되면은 일이 넘냐? 일이 안 되는 건 어디예요? 일이 안 되는 것은 n분의 일 안 되잖아. 얼마 돼야 n이 넘냐면 어, n분의 얼마까지? n분의 m 빼기 i부터 m분의 m 빼기 i 더하기 일 이렇게 가서 m분의 m 빼기 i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가서 어디까지? 마지막에 m분의 엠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엠 마이너스 일까지는 뭐가 돼? 여기에다가 알파를 더하면, 여기에다가 알파를 더하면, 요놈 더하면 뭐야? 일 점 얼마지? 여기도 일 점 얼마가 되니까 넘는다고. 그럼 이게 몇 개야? 잘 보시면은 몇 개? 엠 마이너스 i에서부터 엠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얘가 두 개가 등호 들어가잖아요. 그럼 개수는 두 개를 빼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서 하나를 더 더한 거잖아. 그러면 n이 사라지고 일이 사라져 i개 있죠. i개. 이 말의 의미는 여기서 위까지가 i개가 있다고. i개까지가 뭐가 돼? 여기서는 m에다가 여기에다가 얘를 더하니까 뭐야? 일 점 얼마 되니까 i개가 몇 개 있어? m 더하기 한 개가 있는 거고요. 오케이. 그러면 i개 말고 앞에는 총 n개 있는 거잖아. 영부터 엠 마이너스 일까지 총 n개 있는데 그 중에 i개가 넘어가잖아. 그러면 m 빼기 i개가 안 넘어가지. 안 넘어가니까 얘는 m이죠. m. 됐나? 여기까지. 기분이 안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얘는 아이엠 더하기 i고 엔엠 빼기 엠아이고 하니까 엠아이가 사라져서 엔엠 더하기 i개가 돼요. i가 좌변. 우변은 우변은 엠엑스니까요. 엔엑스니까 m 더하기 알파에다가 n을 곱하니까 엠엔 더하기 엔알파야. 자, 그러면 엔알파는 알파 범위가 이거니까 엔알파는 어떻게 돼요? i에서 어디까지? i 플러스 일까지잖아. 그러면 이제 가우스기호 엔엑스는 엠엔 더하기 엔알파가 되고요. 엔알파 범위가 i 점 얼마 얼마니까 여기가 뭐야? 가우스기호 i 뺄까? 엠엔 더하기 가우스기호는 정수는 빼지니까요. 엔알파니까 엠엔 더하기 i가 되나? 그래서 엠엔 더하기 i, 엠엔 더하기 i 같더라. 이렇게 에르미트 항등식을 증명한다고. 가우스 기호의 성질을 이용해서. 지금 여러분이 이거 과정이 잘 이해가 안 되잖아.
나도 사실은 이게 잘 안 되어 가지. 언제 n이 사일 때를 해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가는데, n이 오일 때 되고요. 그때의 과정을 갖고 일반화를 해가라고. 오케이? 그 과정을 여러분이 하느냐 못하느냐. 아무리 이제 답을 이렇게 서술을 열심히 하더라도 실제로는 이 과정으로 증명하지. n이 사일 때는 별로 안 해. 근데 여러분은 사일 때하고 오일 때하고 육일 때를 하면서 아, 그러면 n일 때 넣어야 될까를 고민해서 적을 수 있으면, 그리고 또 하나 굳이 n일 때 안 적어도 되지. n이 사일 때 오일 때 하면 아, 어떻게 됩니다. 그러므로 돼요. 왜? 여러분은 학생이니까. 학생이 아닌 이거를 답안을 작성하는 사람은 일반화를 시켜야 되고, 그냥 여러분은 그냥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는 게 하나 방법이고, 자, 또 하나의 방법은 얘가 주기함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나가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느냐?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는 거야. 가우스기 x, 가우스기호 x 플러스 n분의 일, 가우스기호 x 플러스 n분의 이, 이렇게 해서 가우스기호 x 더하기 n분의 n 마이너스 일 빼기 가우스기호 엔엑스예요. 우리는 얘가 그냥 영이다. 항등적으로 영이다. 모든 x에 대해서 영이다를 보이면 된다고. x에 뭘 넣든지 항상 영 된다는 걸 보이는 거야. 그런데 일단 이걸 위해서 우리는 뭐냐면 한, 여기서 주기함수 성질을 쓸 거예요. 주기함수라는 거 보인 거야. 주기함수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어떤 거야? f의 x 더하기 p가 에프엑스를 만족하는 p가 존재할 때, p는 영이 아닌 p가 존재할 때 얘를 주기함수라고 해요. 그리고 이 p 중 최소의 양수를 뭐라 그래? 주기라고 한다고. 최소의 양수를 주기라고 한다. 그러니까 우린 여기서 요 꼴을 보이려고 한다고. 여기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되는지. 근데 여기서는 어 여기에서 엔엑스에서 출발하여 여기에 x에 어떻게 돼? x에 x 더하기 n분의 일을 넣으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가 엔엑스 더하기 일이 되어서 일이 밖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다고. 정수면 가우스기호 나오잖아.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가 f의 x 더하기 n분의 일 한번 대입해 보면은 가우스기호 여기는 표시할게. x 더하기 n분의 일. 그 다음에 가우스기호 x 더하기 n분의 일 갈로 n분의 일.
가우스교 x 더하기 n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이 이렇게. 그 다음에 땡땡땡 맨 마지막은 x 더하기 n분의 일 괄호 n분의 n 마이너스 일이야. 빼기 n 괄호 x 더하기 n분의 일이에요. 얘를 잘 보시면은 딴 거는 얘부터 가면은 얘는 여기 있잖아. 마치 뭐야, 등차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처럼 하나를 더하면 가운데가 쫙 사라지는 것처럼. 자, 얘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그래서 얘가 한쪽으로 샥 옆으로 옮겨진 꼴이에요. 그러면 다시 적으면 이제 x 플러스 n분의 일, 여기가 얘 빼고는 다 하나씩 옮겨간 거야. x 플러스 n분의 이, x 플러스 n분의 삼 이렇게 되고 가서요. 마지막에 있는 거 바로 전이 뭐야? x 플러스 n분의 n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하니까 x 플러스 n분의 n이잖아. 빼기 가우스교 nx 플러스 일이에요. 잘 보시면은 얘가 얼마냐? 일이잖아. 그러면 이 값이 뭐예요? 정수면은 가우스교 밖으로 튀어나오니까 가우스교 x 더하기 일이 되고, 얘도 일이 밖으로 나오니까 가우스교 nx 얘가 빼기 일이 되는 거면 여기 있는 일이 사라져요. 그럼 여기 있는 가우스교 x가 여기 하나 부족했다는 게 맨 뒤에서 튀어져 나와. 그 다음에 가우스교 엔엑스니까 얘들 둘이가 서로 같아요. 됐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결론. 결론은 f의 x자리에 n분의 일을 넣어보니까 안 넣은 거와 같더라라는 사실이지. 아, 그래서 얘는 n분의 일이 주기인, 물론 n분의 일의 간격이니까 n분의 일보다 작은 간격으로도 주기함수일 수 있지만 어쨌든 n분의 일 간격으로는 반복이 되더라. 양수니까 n분의 일이 주기인 주기함수더라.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우리 할 일은 할 일은 자, 다시 넘어갈까? 에프엑스 더하기 n분의 일이 에프엑스니까 얘를 에프엑스를 주기가 n분의 일인 주기함수니까요.
x 더하기 n분의 n 마이너스 일 빼기 nx의 가우스기호. 얘가 x가 영 이상 n분의 일보다 작을 때에 이 에프엑스 값이 뭐가 되는지 뭐 보면 돼요. 결론은 뭐냐? 이때는 에프엑스가 영이더라 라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 말은 한 주기 내에서 다 영이면 모든 주기에서 영이잖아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항등적으로 영이다. 모든 실수 x에서 영이다를 보이는 거라. 자, 이렇게 되면 얘는 뭐다? 여기에다가 x에다가 n분의 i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n분의 i에서 n분의 i 더하기 일이고, 근데 i가 될 수 있는 게 얼마부터? 영, 일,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했으니까. 자, 그러면 얘는 여기가 i가 뭐가 돼? 엔 마이너스 일이 될 때가 제일 크죠. 그래, 크다. 얼마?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인가? 잠깐만요. 뭐 하냐? 자, 지금 우리 뭐 했어? 여기가 일이 아니고 n분의 일이잖아. n분의 일을 더했는데 왜? n분의 일을 더했잖아. 아, 놀래라. 그러니까 얘는 일이 돼요. 일. 그 다음 i가 영 이상 시작하니까 얘는 영 이상. 즉 다른 말로 x 플러스 n분의 i란 놈은 영보다는 같거나 크고 여기에 등호 빠지니까 일보다 작아. 그 말은 가우스기호 x 플러스 n분의 i는 뭔데? 영이잖아. i가 영부터 다 해도. 내가 너무 심각했나? 그냥 얘도 영이고요. 여기다 n분의 일 더해봐야 오른쪽에 n분의 이니까 또 영이고 얘가 영이고 계속 영이라고. 그 다음에 엔엑스는 엔엑스는 어디야? 여기다가 양쪽에 x를 n을 곱하니까 영 이상 m 일보다 작으니까 가우스기호 엔엑스도 뭐다? 영. 그래서 얘도 영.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이 범위에서는 다 영이 되더라. 에프엑스는 다 영. 보통 짝대기 세 개를 거야. 항등적으로 영입니다. 됐나? 그 말은 얘가 주기가 영과 n분의 일 사이가 다 영이라고요. 그 다음에도 또 영이고. 그러니까 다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영이에요. 그 말의 의미는 이 값은 뭐와 같아? 이 밑에 거와 같더라. 그래서 에르미트 항등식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증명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나는 최초에 했던 가우스기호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와 주기함수를 보이고 한 주기 내에서가 다 영이다로 보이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확인을 좀 해둡시다.